하나님의 뜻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
저도 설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 하나님의 뜻이 뭘까요? 하나님의 뜻은 크게 보편적인 하나님의 뜻과 개별적인 하나님의 뜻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이라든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계명들은 하나님의 보편적인 뜻을 보여줍니다. 시대에 따라 상관없이 변함없는 원칙들이죠. 이런 보편적인 원칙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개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개별적인 뜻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개별적인 뜻을 우리가 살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앞으로 내가 무엇을 전공할지, 어디에 직장을 구할지, 이런 중요한 의사결정들도 있고요. 또 뭐 새로 이사 왔는데 교회를 어디에 정할지, 교회에서 어떤 부서에서 봉사할지, 아니면 사람을 만났는데 뭘 대접할지, 뭐 이런 거 사소한 것까지 다양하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개별적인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방법도요, 다양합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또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통해서, 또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중요한 결정부터 일상생활에 겪는 사소한 일까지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내 생각인지 이걸 어떻게 아냐는 겁니다. 우리가 이 둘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이 주제를 오늘 좀 다뤄, 다뤄볼까 합니다. 다윗은 두 차례 망명을 시도했다가 선지자 갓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습니다. 그리고 유대 땅으로 돌아와요. 그때부터 다윗에게 변화가 감지되는데요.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다윗은 늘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전에요, 우리가 먼저 갖추어야 될 게 있습니다. 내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기꺼이 행하려는 마음을 갖고 있는가? 이걸 점검해 봐야 돼요. 이런 마음가짐이 없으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사실 무의미하거든요. 내 마음에 들던 들지 않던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갖추고 하나님께 질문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치고 타작한 곡식을 마구 약탈하여 간다는 소식을 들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침공해가지고 예, 막 다 뺏어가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다윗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제가 그들을 구하러 갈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의 보편적인 뜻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스라엘 왕으로 임명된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으로부터 보호하는 게 옳은가요? 옳지 않은가요? 옳죠. 아니면 지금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와중이니까 훗날을 위해서 목숨을 보존하는 것이 옳은 일인가요? 뭐 두 가지 결정 다 가능하긴 한데 지금 당장 사울의 위협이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자기 백성을 구하러 가는 게 하나님의 보편적인 뜻에 네, 맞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절. 그래서 다윗은 주님께 여쭈었다. 내가 출전하여 이 블레셋 사람을 쳐도 되겠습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셨다. 그렇게 하여라. 어서 출전하여 블레셋 족속을 치고 그일라를 구해주도록 하여라. 다윗은 하나님께 여쭙고 응답을 받습니다. 구하러 가라. 하지만 다윗의 부하들은 반대를 해요. 삼 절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부하들이 반대하고 나섰다. 우리는 여기 유다에서도 이미 가슴을 졸이며 살고 있는데 우리가 그일라로 출전하여 블레셋 병력과 마주친다면 얼마나 더 위험하겠습니까? 아, 지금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우리 목숨도 지금 간신히 지금 부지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누굴 구하러 갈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의 용사들도 아니고 무장한 블레셋 군사들과 맞서 싸우면 우리가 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상대로, 상대가 되지 않아요. 우리 싸우러 가면 안 됩니다. 라고 부하들이 반대를 합니다. 하나님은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도 하시거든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통해서 나를 인도하시기도 하거든요. 그럼 주변 사람들이 내 생각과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응답과 다를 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사람들 무시해버려요? 사 절입니다. 다윗이 주님께 다시 여쭈어 보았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똑같이 대답하셨다. 너는 어서 그일라로 가거라. 내가 블레셋 족속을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확인하고 확신을 갖고 부하들을 이끌고 싸우러 나갑니다. 오 절. 그래서 다윗이 그일라로 출전하여 블레셋 사람과 싸웠다. 결국 그들을 쳐서 크게 무찔렀으며 블레셋 사람의 집 짐승들을 전리품으로 몰아왔다. 다윗은 이렇게 그일라 주민을 구원해 주었다. 강한 적과 맞서 싸우는 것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었는데 하나님께 순종하면 승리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다윗 혼자 경험하는 게 아니라 다윗과 함께 다윗의 부하들도 같이 경험하는 겁니다. 그들의 신앙도 함께 성장하는 거예요. 그들도 점차 용사들로 변화되어 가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일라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사울왕이 듣습니다. 칠 절. 한편 다윗이 그일라에 들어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전해지니 사울이 외쳤다. 이제는 하나님이 그 자를 나의 손에 넘겨주셨다. 성문과 빗장이 있는 성읍으로 들어갔으니 도관에 든 쥐다. 사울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어요? 다윗은 지금 도관에 든 쥐다. 내가 가서 그일라 성을 딱 포위만 하면 달아날 구멍이 없다. 하나님이 드디어 다윗을 내게 넘겨주시는구나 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절호의 찬스다라고 하나님의 뜻을 자의적으로 자기에게 유리하게 해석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도 역사하시거든요. 환경을 통해서도 우리를 인도하시거든요. 우리가 전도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이렇게 환경이 변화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옳아요. 근데 환경이 나에게 우호적이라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라는 보장은 없는 겁니다. 또한 반대로 환경이 우호적이지 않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도 또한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울은 군인들을 소집해가지고 어떻게 포위해서 다윗을 잡을까 작전을 짭니다. 다윗도 알아요. 다윗도 지금 그일라 성에 도우러 가면 사울에게 발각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 위험을 무릅쓰고 지금 그일라 사람들을 구하러 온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쓴 거예요, 다윗은. 구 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였다. 에봇이 뭐예요? 에봇은요, 가, 제사장에게 가슴에 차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왜 제사장의 그 에봇을 가져오라고 했을까요? 에봇 안에요, 두 개의 넓적, 넓적한 돌이 있는 거예요. 동전에 앞면, 뒷면이 있듯이 돌의 앞면에는 우림, 뒷면에는 둠밈, 이런 식으로 새겨져 있, 있을 거라고 추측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림이 no, 둠밈은 yes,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돌을 던져가지고 똑같은 면이 나오는 것을 보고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전 던지기 방식으로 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yes냐 no냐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예요. 십일 절 그일라 주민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이 종이 들은 소문 그대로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 종에게 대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그가 내려올 것이다. 십이 절 다윗이 다시 한번 여쭈었다. 그일라 주민이 정말로 나를 나의 부하들과 함께 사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넘겨줄 것이다.
다윗이 두 가지, 두 가지 질문합니다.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하나님의 응답 뭐예요? Yes, 그가 내려올 것이다. 두 번째, 그일라 주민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하나님의 대답은 Yes, 넘겨줄 것이다. 두 질문 모두 yes가 나오자 다윗은 즉시 도망을 갑니다. 사울은 다윗이 도망갔다는 소식을 듣고요, 군사를 보내지 않습니다. 어, 사울의 정보력도 대단하죠? 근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다윗이 쫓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편에선 다윗이 이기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가룟 유다가 자살하잖아요. 예수님이 배반하고 자살하잖아요. 그래서 열두 사도 중에 한 명이 비잖아요. 그래서 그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선출하는데 후보를 두 명 세워놓고 제비 뽑기를 뽑아가지고 결정합니다. 그래서 뽑힌 사람이 맛디아예요. 맛디아가 열두 번째 사도가 됩니다. 이렇게 보면 제비 뽑기가 어, 성경적인 방법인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근데요, 성경에 성령 강림 이후에는요, 제비 뽑기가 안 나와요. 그 이후부터는 회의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구해서 종합해서 결정을 합니다. 요즘도 교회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어떻게 결정해요?
회의.
회의하고 투표하잖아요. 투표해서 결정을 하는 거죠. 성, 교회의 성도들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교회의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은 내 뜻대로 투표하면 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투표를 해야 올바른 결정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방식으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면요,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어요. 자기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있는데 반면에 다윗의 부하들은 또 그렇지 못한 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이들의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 내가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아, 내 멋대로 내 생각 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하는 사울의 오류를 범할, 범하지 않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세 가지를 점검해 볼 것을 제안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먼저 하나님의 뜻을 내가 기꺼이 따르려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가예요.
사울과 다윗의 부하들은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실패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기꺼이 따르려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가? 내 스스로 먼저 점검해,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보편적인 하나님의 뜻을 바탕으로 분별해 보는 거예요. 내가 이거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이 대원칙에 어긋나는 것은 없는지 살펴보는 겁니다. 내가 남들 앞에서 이 행동을 할 때에 떳떳할까? 윤리적으로 문제가 없나? 라는 것을 스스로 살펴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이 결정이 내 욕구를 정당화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게 변화나 희생을 요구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경향성이 다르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어떤 경향이 있냐면 늘 쉬운 길을 택하고 싶고 빠른 길을 찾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제게. 그래서 어려운 걸 피하고 싶어하는 그런 경향이 저한테 있어요. 이런 자신만의 경향성이 있거든요. 그런 경향성을 고려하면서 이 결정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내 생각인가를 분별해 보는 겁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스스로 점검하면서 점점 점점 실수를 줄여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노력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노력하는 우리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합니다. 우리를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기꺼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